모르는 길을 운전해서 갈 때 내비게이션을 보면서 가듯이, 보물을 찾으러 갈 때 보물지도를 보면서 찾아가듯이 악기를 연주하려면 악보라는 지도를 봐야 합니다. 어떤 건반을 얼마만큼 누르고 있어야 하는지, 그러한 안내서가 바로 악보입니다. 레고 블럭 작은 조각들을 순서대로 조립하다 보면 멋진 작품이 완성되듯 악보를 보면서 한음 한음 차례로 바르게 눌러주면 멋진 음악을 연주할 수 있는 거죠. 지금부터 우리 함께 악보를 만들어 보기로 해요. 일단 건반 모양처럼 줄을 그려볼게요. 그리고 어디 음을 눌러야 하는지 동그라미로 표시하기로 해요. 그런데 이렇게 표시하면 팔십팔 건반을 다 쓰기엔 너무 보기도 어렵고 자리도 많이 차지해요. 그래서 칸에 동그라미, 줄에 동그라미, 반칸씩 이동하듯 동그라미를 그려볼. 그런데 이것도 줄이 너무 많아서 제대로 보기가 어렵겠지요? 일단 중앙도를 표시해 볼게요. 중앙도의 줄을 지우고 과감하게 왼손 손가락만큼 다섯 줄, 오른손도 똑같이 다섯 줄만 남기고 모두 지워줄게요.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것을 오선이라고 합니다. 글도 세로로 쓰여진 것보다 가로로 쓰여진 것이 잘 읽어지듯이 이 왼손 다섯 줄, 오른손 다섯 줄을 이렇게 가로로 돌려줄게요. 아래가 왼손, 위에가 오른손. 피아노의 가운데 도를 중심으로 위로 올라가면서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까지. 그럼 다음에 위에 있는 음은 어떻게 표시할까요? 줄에 있는 음, 칸에 있는 음, 차례를 따라서 줄, 칸, 줄, 칸 순서대로. 솔은 칸이니까 다음은 줄에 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짧게 줄을 그려주고 거기에 음표를 그려넣습니다. 그 다음 음들도 마찬가지예요. 이 허공에 많은 투명선들이 있다고 생각하세요. 그래서 점점 올라가면서 줄, 칸, 줄, 칸 순서에 따라 계 이름을 나타낼 수가 있답니다. 낮은 음자리표 건반은 도에서 시, 라, 솔, 파, 미, 레, 도, 시, 라, 솔까지 그 아래로 내려가는 것도 아까 덧줄을 이용해서 얼마나 내려간 음인지를 표시해주게 되는 것이죠. 어떤가요? 위아래가 정확히 대칭이 되죠? 데칼코마니처럼 말이에요. 자, 그리고 누구든 알아볼 수 있게 음에 대한 안내가 필요해요. 음자리표도 위아래가 딱 맞게 이곳에 표시할 거예요. 오른손 악보는 이 두 번째 줄에 오게 되는 음표가 솔, 알파벳으로는 G죠. G의 모양을 예쁘게 변형시켜서 이곳 솔의 자리에서 더 그려주어요. 왼손도 같은 위치에 있는 음표는 바로 파입니다. F죠. F를 그려넣으려니 튀어나오는 모양이, 그래서 돌려서 거꾸로 그려주고 모양을 변형시켜서 이렇게 바꿔줍니다. 이렇게 음의 자리를 표시해 줌으로써 오선에서 어디가 도이고 나머지 음인지를 알게 해줘요. 아까 말했듯 데칼코마니이기 때문에 도만 기준으로 그려본다면 가운데 도부터 도들이 위아래 대칭되는 위치에 오게 되지요. 악보에서 이곳 도를 나타내면 건반에서 아무데나 도가 아닌 반드시 이곳 도를 눌러주어야 해요. 간혹 피아노를 가르치다 보면 자리를 어려워해서 그냥 계이름만 맞게 위치는 아무 데서나 치시는 분들이 많아요. 악보에서는 건반의 정확한 위치를 나타내고 있으므로 꼭 그 위치에 맞는 음을 눌러주셔야 한답니다. 자, 그럼 여기서 궁금증. 만약 이렇게 높은 음 위치에서 계속 소리를 내고 싶으면 악보를 덧줄만으로 그려야 할까요? 보기가 너무 어렵겠죠? 그래서 이런 표시가 만들어졌어요. 이 표시가 점으로 쭉쭉쭉 그어져 있으면 그 구간만큼은 악보에 쓰여진 자리보다 한 옥타브 위로 가서 음을 소리내는 거랍니다. 그래서 보기 어려운 덧줄보다는 한눈에 들어오는 계이름 선 안에서 계이름을 표시하고 옥타브 표시를 해주는 것이, 실제 음을 낼 때는 이곳보다 한 자리 위에서 소리내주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런 악보가 있을 때는요, 눈에 보이기에는 음들이 차례로 올라가다 뚝 떨어지니까 아, 손 자리도 아래로 내려오는 줄 알고 계시는데요. 이것은 많이 그려야 되는 덧줄을 피하기 위함으로 소리는 한 옥타브 위에서 올라가 주시면 돼요. 옥타브 표시가 아래로 있으면 악보에 있는 음보다 한 옥타브 아래. 또 어떤 사람들은 이런 악보를 만났을 때 두 손 다 올려야 되는지 헷갈려 하시는데요. 이렇게 있을 때는 오른손만 올리는 게 맞아요. 양손이라고 써있을 때는 양손 다 올라가거나 아래로 표시가 돼 있을 때는 양손 다 한 옥타브 아래로 내려서 소리 내시면 돼요. 그리고 여러 피아노 악보들을 접하다 보면 이런 악보들도 만날 수 있는데요. 이것도 악보 오 선 구간 밑으로 많이 내려가야 될 때 아래 덧줄을 많이 그려야 되는 것을 피하기 위해서 이렇게 낮은 음자리표 보표를 바꿈으로써 오른손으로 낮은 음의 소리를 내야 될 때 많은 덧줄을 그리지 않아도 돼요. 다음 시간에는 이 악보를 채워줄 음표와 쉼표 그리고 박자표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모든 시민이 악기 하나쯤 연주하는 세상을 꿈꾸며 모두 모두 화이팅입니다.